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앞뒤 좌우분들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예, 옆 사람에게 이렇게 인사합시다. 한 주간 잘 보내셨습니까? 예, 오늘 이 시간에 우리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이십니까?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룻기 1장 16절 17절 말씀입니다. 룻기 1장 16절 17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고 여러분들이 한 절 읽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는지라. 아멘.
아멘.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한 달 전에 룻기 1장을 한번 이 시간에 설교를 했습니다. 기억하시나요? 그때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룻기 1장은 한마디로 말하면은 떠나면은 이유가 있고 돌아오면은 뭐가 있다고요? 은혜가 있다. 기억하시나요? 네, 기억 못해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떠나면은 뭐가 있고요? 이유가 있어요. 그런데 돌아오면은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가 있더라. 여러분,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들은 다 그 나름대로 이유가 있습니다. 무슨 이유라도 갖다 붙여서 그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 이유가 원인이 되어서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들이 종종 있어요. 어떤 사람은 교회를 떠날 때 내가 저 사람 때문에 교회를 못 다니겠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내가 저 일 때문에 내가 상처받아서. 또 어떤 사람은 내가 아무리 예수를 믿어도 축복이 없더라, 이러면서 떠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떠나면은 다 나름대로 이유가 있어요. 다 이유를 갖다 붙입니다. 그런데 돌아오면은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만 있을 뿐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돌아올 수가 없어요. 믿으십니까? 아멘 좀 크게 하시죠. 믿으십니까? 아버지를 떠난 탕자는 아버지가 자기를 받아준다는 그 확신과 은혜가 있어야 돌아오는 거예요. 그렇겠죠? 여러분들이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여전히 은혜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여기 있는 거예요. 이 나오미와 그 남편 엘리멜렉이 베들레헴을 떠납니다. 이 베들레헴은 무슨 뜻을 가지고 있다고 그랬죠? 떡집, 빵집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도시가 베들레헴입니다. 그럼 나오미와 그 남편 엘리멜렉이 왜 베들레헴을 떠났을까요? 떡이 있어야 할 떡집에 이 베들레헴에 흉년이 들어가지고 떡이 없어져 버렸어. 먹을 떡이 없기 때문에, 살 수가 없기 때문에 떠난 겁니다. 그래서 나오미와 그의 남편 엘리멜렉이 떡집을 떠나서 떡을 구하기 위해서 모압 땅으로 내려간 형국이 된 거예요. 떡을 구하기, 떡이 없으니까. 그런데 얼마 후에 1장 19절 20절 보면 나오미가 마라가 됩니다. 마라. 나오미라는 이름의 뜻이 뭐라고 그랬죠? 기쁨, 기쁨이다, 기쁨. 굉장히 좋은 뜻입니다. 그렇죠? 근데 마라는 이름의 뜻이 뭐라고 그랬죠? 괴로움, 쓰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기쁨이라는 이름을 가진 나오미가 모압 땅에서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고 이제 마라가 되었어요. 괴로운 인생, 쓴 인생, 인생의 쓴맛을 맛본 겁니다. 나오미가 모압에서 베들레헴으로 돌아올 때 베들레헴 사람들이 돌아오는 나오미를 보고 이렇게 이야기해요. 네가 나오미가 아니냐? 아주 반갑게 맞습니다. 네가 나오미가 아니냐? 그 말 속에 무슨 뜻이 있습니까? 네가 그동안 기쁨으로 잘 살았니? 모압 땅을 떠나갔는데 행복하게 살았니? 이런 의미가 숨겨져 있지 않겠어요? 그때 나오미가 하는 말이 이제부터는 나를 나오미라고 하지 말고 뭐라고 부르라? 마라라 부르, 마라. 내 인생이 기쁨의 인생이 아니고 괴로운 인생이 되었다는 겁니다. 내가 풍족하게 베들레헴을 떠났더니 더 좋은 것을, 더 값진 것을 얻으려고 떠난 줄 알았는데, 그래서 떡집을 떠난 겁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내가 아무것도 가지지 못하고 내 손에 아무것도 없어서 비어서 돌아왔도다. 그래서 나는 기쁨이가 아니고 뭐라고요? 괴로움이다, 괴로움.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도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합니다. 분명 하나님으로부터 영의 양식을 공급받는 떡집에 있어야 할 우리가 여러 가지 이유로 떡집을 떠날 때가 있어요. 영의 양식을 버리고 다른 데 가 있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떡집을 떠나면 잘 될 줄 알고 떠나는데, 하지만 오늘 본문을 보면 마라가 되어버린다는 거예요. 마라가. 마치 탕자가 아버지 곁을 떠나면 인생이 필 줄 알았어요. 행복할 줄 알았어요. 그런데 떠나는 순간부터 불행이 시작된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떡집을 떠나는 순간부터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기 때문에 나중에는 감당할 수 없는 괴로움이 닥치는 거예요. 이것을 룻기 1장이 우리들에게 말하고 있어요. 네가 하나님을 떠나고 싶냐? 그런데 그것을 떠나보라는 거야. 떠나보면 네가 감당할 수 없는 고통이 곧 닥친다는 거예요. 탕자 이야기잖아요. 여러분, 때때로 우리 삶에는 흉년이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 흉년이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해도 우리의 삶이 항상 행복하거나 세상적으로 풍족하지 않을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믿는 사람이든, 이것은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인생의 흉년이 찾아올 때가 있어요. 그런데 믿는 사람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양식 주시는 떡집에 남아있는 자는 하나님이 주시는 영의 양식으로 흉년을 견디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흉년을 견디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양식으로 흉년을 견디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에 흉년이 올 때마다 우리는 다른 게 할 게 없어요. 하나님의 영의 양식에 귀를 기울이시고 그리고 그 말씀을 가지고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영의 양식으로 이 흉년의 기간을 이겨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이 흉년의 기간을 이기게 하실 줄 믿습니다. 자, 이제 오늘 본문을 보실 텐데 주제를 바꾸어서 오늘 읽었던 말씀을 좀 나누어 봅시다. 우리가 본문을 읽었던 말씀은 이 나오미와 룻의 관계를 우리들에게 보여줘요. 1장을 여러분 다시 보시면, 여러분 룻기 1장을 가만히 보시잖아요. 룻기 1장을 보시면 실패하여서 있어야 할 자리를 떠난 나오미, 그래서 기쁨의 인생이 아니고 괴로운 인생이 되어버린 나오미를 볼 수 있잖아요. 하지만 동시에 한편으로는 이 나오미가 실패했어요. 괴로운 삶의 자리에 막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이 나오미가 실패했음에도 불구하고, 실패했음에도 그가 포기하지 아니하고 위대한 믿음의 여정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는 장면들을 우리의 나오미의 삶을 통해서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의 영적 삶에도 이런 복합적인 상황이 펼쳐질 때가 있습니다. 나오미는 모압으로 삶의 자리를 옮기는 순간부터 감당할 수 없는 고통을 겪었어요. 남편 죽고 두 아들 죽고 뭐 다 죽은 거예요. 여러분, 그 당시는 가부장적인 사회 아니겠습니까? 모든 경제권, 사회적인 혜택은 남편이 있어야 그것을 누릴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나오미의 집에는 모든 남자가 다 죽어버렸어요. 모든 남자가 다 죽었다는 말은 경제적이고 사회적인 혜택을 전혀 누릴 수 없다 이 말이에요. 가부 셋만 남아서, 가부 셋. 어머니 가부, 며느리 가부 둘, 셋만. 고대 사회에서 여러분 고아와 가부는 가장 불쌍한 존재였습니다.
여러분, 과부 셋만 남았다는 말은 그 사회에서 살아갈 수가 없다는 말이에요. 그 사회에 살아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나오미가 어떤 결정을 하느냐? 이제 고향 베들레헴으로 돌아가기로 결정했어요. 하나님이 베들레헴 땅에 양식을 주셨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여러분, 나오미가 고향으로 돌아간다는 것은 자기 며느리들과 이별한다는 것을 의미하겠죠. 이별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며느리들이 시어머니 나오미가 고향으로 돌아간다고 하니까 두 며느리가 이 시어머니를 따라 나서는 거예요. 참 특이한 장면입니다. 우리나라 속담이라고 하기보다는 우리나라 내려오는 말에 우리나라 며느리들은 시댁이 너무 미우니까 시금치도 안 먹는데요. 웃으라고 한 이야기입니다. 시자도 안 나온다는 거예요. 시자도. 그 정도로 이게 시집살이 하는 것이 고통스럽다 이런 말이겠죠. 그런데 이 나오미의 두 며느리는 과부 시어머니를 따라 나선단 말이에요. 이것은 지금도 마찬가지이지만 고대에는 매우 이례적인 장면입니다. 아주 이례적인 장면이에요. 여러분, 이 두 며느리가 자기 고향을 떠나서 베들레헴에 가서 산다는 이 어떤 의미입니까? 베들레헴 땅에 가면 이제 자기가 이방 여자, 외국인이 되는 거예요. 이 외국인으로서 고대 사회에서 여자가 그것도 과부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신명기 23장 3절 보여주실까요? 이런 대목이 있어요. 신명기 23장 3절 보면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영원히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 이 말씀의 뜻은 뭐냐면 암몬 족속과 모압 족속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경멸하는 족속이라는 거예요. 여러 가지 역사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그 말씀을 다 못 드리는데요. 암몬 족속과 모압 족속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너무 경멸한 족속이에요. 그래서 어떤 경우에라도 암몬 족속과 모압 족속은 어떻게 한다고요? 여호와의 총회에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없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경멸하는 모압 여자 둘이, 더구나 과부잖아요. 이 과부가 베들레헴에 와서 산다는 것은 평생 고통을 받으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평생 시어머니를 따라가면 족쇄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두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따라 나섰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오미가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설득을 해요. 설득. 이 두 며느리를. 지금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면 그들의 삶이 그냥 보이는 겁니다. 너무너무 고생할 거거든요. 8절 9절 한번 보여주실까요? 8절 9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오미가 두 며느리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너희 어머니 집으로 돌아가라. 너희가 죽은 자들과 나를 선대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너희를 선대하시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허락하사 각기 남편의 집에서 위로를 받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그들에게 입맞춤에 그들이 소리를 높여 울었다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너희들은 나를 따라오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각자 돌아가라. 너희 민족에게로 돌아가서 이제 새로운 남편 만나서 그 땅에서 행복하게 잘 먹고 잘 살아라. 이 시어머니 나오미가 그렇게 이야기해 줄 수밖에 없어요. 자기 딸은 너무나 고통이니까. 너희가 나를 선대한 것 같이. 이 무슨 말입니까? 이제 남편 죽고 아들 둘이 죽고 난 다음에 이 두 며느리가 한동안 시어머니와 함께 살았던 것 같아요. 시어머니를 모압 땅에 잘 모셨던 것 같아요. 너희가 나를 선대한 것 같이 하나님이 너희를 선대하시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축복을 해줬습니다. 돌아가라는 말이에요. 이 말에 두 며느리가 어떻게 반응했느냐? 저는 이런 장면들을 참 유심히 봅니다. 10절입니다. 10절. 10절 한번 읽어볼까요? 10절입니다. 시작. 나오미에게 이르되 아니니이다. 우리는 어머니와 함께 어머니의 백성에게로 돌아가겠나이다 하는지라. 무슨 말입니까? 내가 어떤 일이 있어도 어머니와 함께 살겠다는 거예요. 요즘 이런 며느리가 있겠어요? 고대는 더욱더욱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외국인인데. 그래서 나오미가 다시 설득해요. 내 딸들아, 그 이후 쭉 이야기 보면 돌아가라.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함께 가려느냐? 앞으로 지금 네가 나를 따라가면 어마어마한 고통이 따를 것인데 나는 이미 늙었기 때문에 너희들을 책임질 수가 없다. 그래서 돌아가라, 돌아가라. 이 설득하는 말을 듣고 오르바는 돌아가지만 룻은 끝까지 돌아가지 않고 우리가 본문으로 읽었던 말씀을 고백해요. 룻기에서는 가장 중요한 말씀입니다. 1장 16절 17절 다시 보여주실까요? 우리 큰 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는지라. 여러분, 놀라운 고백 아닙니까? 이방 여자의 입에서 이런 고백이 나왔습니다. 지금 룻이요, 아까도 계속 말씀드리지만 시어머니를 따라가면 엄청난 고통 속에 평생 살 겁니다. 그런데 이 룻이라는 여자는 한사코 시어머니를 따라가겠다는 거예요. 16절 보여주시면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그 다음 말씀을 잘 보십시오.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 나도 머물겠나이다. 여러분, 대단한 고백 아닙니까? 그런데 그것보다 더 위대한 고백이 이 고백입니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시겠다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룻이 왜 이런 고백을 했을까? 이 지점에서 우리가 이걸 한번 묵상해 봤으면 좋겠어요. 룻이, 아니 돌아가면 되잖아요. 자기가 가서 살아야 될 삶이 너무나 고통스러운데 그거 어떻게 돌아가요? 그런데 룻이 왜 이런 고백을 했을까? 한번 따라할까요? 신앙은, 믿음은 인격으로 드러난다. 아멘이십니까? 믿음은 뭐로 드러난다고요? 인격으로 드러나는 거예요. 저는 이걸 이 본문에서 발견했습니다. 여러분, 신앙은요, 믿습니다. 확신합니다. 아멘. 크게 하고, 이런 자기 확신에 빠져 있는 것이 믿음이 아니에요. 믿음은요, 때때로 실패할지라도 그 자리에서 다시 하나님 바라보고 위대한 믿음의 여정을 계속해 나가는 것이 믿음입니다. 믿으십니까? 이게 믿음이에요. 여러분 중에 믿음으로 나는 한 번도 실패하지 않고 매일 성공만 했다, 이런 사람 손 들어보세요. 나는 믿음으로 살았는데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다, 손 들어보세요. 아무도 없을걸요? 오늘 본문에 나오미도 실패했어요. 실패의 자리에 있습니다. 다윗도 실패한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엘리야도 너무너무 고통스러워서 하나님께 죽기를 구했어요. 차라리 내 목숨을 데려가십시오. 여러분, 믿음은요, 참 믿음은 실패하지 않기 때문에 참 믿음이 아니고, 실패하더라도 환난이 오더라도 다시 일어서서 믿음의 여정을 계속해 나가는 것이 참 믿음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예수님 닮은 인격을 드러내려고 애쓰는 것이 참 믿음이라는 거예요. 참 믿음은 반드시 인격을 통해서 드러납니다. 믿음은 믿습니다, 막 이걸로 종교적인 것으로 되지 않습니다. 믿음은 뭐냐? 내 인격으로 드러나요. 여러분, 이방 여인 룻이 굳이 왜 엄청난 고통과 서러움을 당할 것을 뻔히 알면서도 자기 시어머니가 가는 외국 땅으로 가서 함께 살기를 결심했을까요? 그것은 다름 아닌 나오미의 삶을 보면서 그의 신앙 인격에 매료되고 감동했기 때문이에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시어머니, 다시 말하면 시어머니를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나오미의 신앙의 인격이 룻을 감동시킨 거예요. 저는 이런 장면을 우리가 잘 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나오미 없는 룻을 우리가 상상할 수 있어요, 없어요? 나오미 없는 룻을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요, 룻을 굉장히 위대하게 봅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다윗의 할머니이기 때문에, 그리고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갔기 때문에 위대하게 봐요. 근데 여러분, 만약 나오미가 없었다면 과연 룻이 존재할 수 있겠냐 말이에요. 나오미가 없었다면.
19절 다시 보여주실까요? 19절. 룻이 이런 고백을 해요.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신다는 고백을. 어머니의 하나님이, 16절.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신다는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이 고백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룻이 자기 민족이 섬기는 모압의 그모스 신을 버리고 이제부터 자기 시어머니가 섬기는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기로 결단했다 이 말이에요. 이 놀라운 결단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 신을 바꾸기로 결정했어요. 놀라운 일입니다, 여러분. 왜 그렇게 했다고요? 나오미를 통해서 실패 중에 빠졌을지라도 그가 일어나서 하나님을 향해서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보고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나오미의 삶을 통해서 발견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이게 영성이에요. 영성. 영성이 뭐냐? 물론 성경도 많이 읽고 기도도 많이 해야 되지만 내 인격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하나님이 살아계신 분인지를 드러내는 것이 참 영성입니다. 여러분, 이 장면은 우리들에게 주는 교훈이 정말 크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나오미가 당해 있는 상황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나오미는 큰 환난을 당했어요. 모압 족속 입장에서는 지금 모압에 산다는 것은 나오미는 이방 여인이었습니다. 더군다나 남편도 없고 자식도 다 잃었어요. 여러분, 이런 나오미에게 무슨 소망이 있겠으며 무슨 삶의 의미가 있겠습니까? 하지만 이 며느리 룻이 나오미를 존경하고 사랑하는 거예요. 자기 시어머니를. 그래서 룻이 시어머니 나오미를 통해서 다윗의 할머니가 됩니다. 놀라운 장면이죠. 나오미가 보여준 신앙 인격 때문에 이방 여인이었던 룻이 우리가 아는 위대한 믿음의 룻이 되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제 마지막으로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자리에서 신앙적으로 영적으로 존경받고 있습니까? 이걸 자기 자신에게 물어야 돼. 나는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해왔는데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람들에게 나는 신앙적으로 영적으로 존경받고 많은 선한 영향력을 미치고 있냐는 거예요. 여러분은 예수님 닮은 인격을 드러내고 계십니까? 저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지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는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렇죠? 나와 연결되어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나를 통해서 믿음으로 성장해야 할 사람들을 우리들에게 주셨습니다. 그 사람은 나의 가족일 수도 있고 나의 자녀일 수도 있고 나의 믿음의 후배일 수도 있고 내 친구일 수도 있어요. 하여튼 나와 연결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나를 보면서 룻이 나오미를 보는 것 같이 나를 존경하고 사랑하고 있냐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오늘 이 시간 질문했으면 좋겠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신앙으로 사는 것은 무엇일까? 그냥 거의 교회 열심히 나오고 우리가 생각하는 기도 열심히 하고 이런 것으로 다 채울 수 있을까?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봐요. 여러분, 신앙으로 사는 것은 그냥 종교적인 열심으로는 부족해요. 내가 서서히 변화되어서 많은 사람 앞에 요셉처럼 조금이라도 작은 것이라도 선한 영향을 끼쳐서 그 사람이 나를 본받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많은 교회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내가 예수님을 본받는 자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 되라는 거예요. 이건 영적 책임감입니다. 나오미에게 있었던 영적 책임감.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적 책임감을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나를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여주는 그런 놀라운 역사들이 여러분 삶 가운데 흘러넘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